지난주 시장 좀 이상하지 않았나요? 분명히 경제 전체에는 긍정적인 신호가 있었는데 왜 딱 한 회사의 실적 발표가 AI 업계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통 미국의 중앙은행, 즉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는 건 기술주에겐 정말 좋은 소식이거든요. 미래에 벌어들일 돈의 가치가 높아지고 또 성장에 필요한 자금을 구하기도 훨씬 쉬워지니까요. 그런데 이번엔 완전히 달랐습니다. 왜 AI 주식 시장은 정반대로 움직였을까요? 이 모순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시죠.
상황이 이랬습니다. 한쪽에서는 시장을 힘껏 밀어주는 순풍이 불어오고 다른 한쪽에서는 갑자기 시장을 끌어내리는 강력한 역풍이 불어온 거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역풍이 이겼습니다. 지금부터 왜 그렇게 됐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라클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게 단순히 실적이 예상보다 조금 나빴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문제는요, 돈을 쓰는 속도랑 버는 속도, 이 둘 사이의 격차가 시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불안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라클이요, 미래 AI 수요에 정말 큰 베팅을 한 거예요. 클라우드 인프라를 쫙 까는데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은 거죠.
이 오라클의 지출을 이해하려면요, 딱 하나의 핵심 용어를 알아야 합니다. 바로 CAPEX, 우리말로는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죠. 이 이야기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라클이 쏟아부은 돈이 얼마냐면요, 무려 백이십억 달러. 와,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돈을 AI 인프라에 쏟아부은 겁니다. 시장은 이 엄청난 투자를 보고 당연히 생각했죠. 아, 이제 곧 수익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겠구나.
처음에는 투자자들도 알피오라는 또 다른 지표를 보면서 되게 좋아했어요. 이건 뭐냐면 앞으로 들어올 돈, 그러니까 수주 잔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계약은 다 따놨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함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주죠. 앞으로 할 일, 그러니까 약속된 미래 수익은 잔뜩 쌓여 있는데 그게 실제 우리 회사 통장에 현금으로 찍히는 속도가 시장의 하늘을 찌를 듯한 기대치에는 한참 못 미쳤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그냥 오라클 한 회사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는 게 진짜 핵심입니다. 이 충격이 전체 AI 생태계에 마치 도미노처럼 연쇄 반응을 일으켰거든요.
쉽게 말해서 이 AI 가치사슬의 맨 앞에 있는 회사가 휘청거리는 모습을 보이니까 시장은 곧바로 그 뒤에 줄 서 있는 부품 공급업체들은 괜찮을까 하고 의심하기 시작한 거죠.
게다가 수입 전환 속도만 문제가 아니었어요. 전문가들은 오라클이 오픈에이아이라는 단 한 고객에게 너무 의존하고 있다는 점, 또 부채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 같은 다른 위험 신호들도 딱딱 짚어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아무리 연준이 좋은 소식을 던져줘도 시장은 이런 근본적인 문제들에 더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번 오라클 쇼크로 시장은 이제 중요한 기로에 섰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앞으로 시장이 갈 수 있는 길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요, 지금처럼 좀 조심스러운 분위기가 계속되는 보수적 조정 국면입니다. 이 경우에는 투자자들이 에이아이의 장밋빛 미래를 보기보다는 당장 눈앞의 위험 관리에 더 신경 쓰게 될 거예요.
이 시나리오에서는 불확실성이 시장을 계속 짓누를 겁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리긴 내리는데 앞으로는 좀 천천히 할 거라는 신호를 준다거나, 투자자들은 그동안 많이 올랐던 기술주를 팔아서 이익을 챙기려 할 거고요. 그러면서 AI 거품 아니냐라는 논쟁이 다시 뜨거워지겠죠.
이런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돈이 어디로 갈까요? 보통은 에이아이처럼 화려한 성장주보다는 전기나 가스 같은 유틸리티 산업, 아니면 우리가 매일 쓰는 필수 소비재처럼 안정적인 가치주, 일종의 안전자산으로 돈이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정반대 시나리오입니다. 훨씬 낙관적인 긍정적 랠리 국면인데요. 이 관점에서는 오라클 쇼크는 그냥 일시적인 해프닝일 뿐 AI 시장의 큰 흐름을 바꾸지는 못한다고 보는 거죠.
이 시나리오가 현실이 된다면 시장은 단기적인 잡음은 그냥 무시하고 다시 에이아이의 거대한 성장 잠재력에 베팅할 겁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이 완전히 살아나고 연말 산타랠리에 대한 희망도 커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AI 시장 전체의 파이가 커진다면 누가 가장 큰 수혜를 볼까요? 바로 에이아이를 만드는데 꼭 필요한 핵심 부품, 특히 HBM 메모리처럼 아무나 만들기 힘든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들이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시나리오, 아마 이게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가 아닐까 싶은데요. 시장이 갑자기 무너지거나 폭등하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똑똑해지는 이른바 옥석 가리기 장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이제 꿈과 기대감만 보고 투자하던 시대는 저물고 실제로 에이아이로 돈을 잘 버는, 즉 검증된 수익에 투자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것처럼 돈이 많이 드는 사업보다는 AI 기술을 이용해서 기업들이 바로 쓸 수 있는 소프트웨어나 서비스를 만들어서 빨리 현금을 창출하는 회사들이 더 주목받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우리가 진짜 기억해야 할 교훈은 뭘까요? 바로 AI 기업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 이 사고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표가 그 변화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죠. 과거에는 누가 더 많은 돈을 에이아이에 투자하는가, 즉 CAPEX 규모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그 투자로 누가 진짜 돈을 벌고 있는가, 즉 수익성이 중요해진 겁니다. 기업을 평가하는 기준이 미래의 꿈에서 현재의 현금 흐름으로 완전히 이동하고 있는 거죠. 오라클 쇼크는 AI 성장 스토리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일막의 끝을 알리는 신호탄이죠. 이제 우리 모두에게 그래서 누가 진짜 돈을 벌 건데? 라는 훨씬 더 본질적이고 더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하나의 시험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